이천이십삼 학년도 고일 십이월 십칠 번 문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수 K에 대하여 이차 함수, 어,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고 일인 이차 함수랑 아, 기울기가 이인 직선이 서로 두 점에서 만난다. 그랬을 때 아, 두 점에서 만나는 점 알파부터 베타까지 해서 에프엑스의 최대값이 십일 때, 어, 요렇게 우리 문제가 좀 길게 나와졌네. 어, 이렇게 글러보면 잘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럴 때는 우리 어떻게 그래프를 이용해서 문제를 이해하면은 훨씬 편할 겁니다. 한번 봐보자. 우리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라고 했으니까요. 한번 이렇게 그려봅시다. 이렇게 한번 그려봅시다. 그치? 그리고요, 우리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찾아요? 축의 방정식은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로 우리가 축의 방정식을 찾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축의 방정식이 얼마가 나오냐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사 해서 얼마가 나온다? 이가 나온다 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축의 방정식이 x는 이까지는 우리가 알아낼 수 있겠다. 맞죠? 그 다음에 어, 이엑스 더하기 삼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 기울기가 이짜리니까 어, 여기에요. y는 이렇게 이엑스 더하기 삼이 지나가는 거 아닐까요? 그리고 요 그래프는 y는 에프엑스. 음. 그래서 서로 다른 두 점이 있을 거고요. 아, 서로 다른 두 점이 여기가 있을 거고요. 그때 그럼 만나는 점은 우리 알파 콤마 F 알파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x가 알파일 때, 여기는 x가 베타일 때가 되지 않을까요? 그랬을 때 알파에서 베타 사이에서요. 음, 알파에서 베타 사이에서 이 에프엑스라는 값의 최대값은 십이 아닐까요? 이렇게 해서 아, 여기에 y좌표가 십이 되는 거 아닐까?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우리가 이해를 해볼 수 있습니다. 어때? 괜찮은 것 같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면 우리 이를 집어넣었을 때 여기는 이, 이, 사 더하기 삼이니까 여기 높이는 칠이니까 칠보다 우리 십이 높은 것도 맞다. 이렇게 해서 한번 우리가 풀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문제, 아, 에프엑스의 최소값을 구해서 아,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서 뭘 구하라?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그러면 딱 벌써 우리 그래프만 보더라, 본다 하더라도요. 우리 알파에서 최소값을 가질까? 베타에서 최소값을 가질까? 그치? 더 아래쪽에 있으니까 당연히 알파에서 최소, 최소값을 가질 수밖에 없겠지, 그치? 그럼 우리 알파라는 걸 찾아서 F 안에 대입을 해주자. 그럼 최소값이 나오겠다. 좋아요. 그러면 에프엑스랑요, y는 이엑스 더하기 삼 만나는 점을 찾고 싶습니다. 그럼 우리 어떻게 하자? 둘이 같다라고 놓고 풀어주자. 그러면 만나는 점에 x좌표가 나와준다. 좋아요. 한번 가볼까? 즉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아, 근데 내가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찾으려고 봤더니 우리 누구의 값을 먼저 알아야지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찾아볼 수 있을까? 그렇지. 왜 k를 아직 모르니까 만나는 점의 x좌표를, 그치, 방정식을 풀 수가 아직 없다. 그럼 k를 우리 어떻게 찾을 거야? 아, 선생님 꼭지점의 y좌표가 십이에요. 요거를 이용해서 한번 우리 찾아보자. 그럼 너는 잠깐 우리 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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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려와서 어, 좀 대기 타고 있고, 가보자. 그럼 우리 에프엑스를요, 꼭지점을 찾기 위해서요, 완전 제곱꼴로 우리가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플러스 k에 플러스 칠 이렇게 해주면 되지 않을까? 어, 딱 나온다, 그치? 그러면 우리 그때 이 꼭지점이요, 꼭지점이 y좌표가 얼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k가 얼마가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다? 삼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식을 우리 다시 정리해주면 k가 삼이 돼야 되고, 즉 얼마가 되면 되겠다? 육이 되면 되겠다. 정리해줍니다. 그러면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요거 우리 인수분해해주면요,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은 영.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일과 삼이다. 요렇게 우리가 둘이 같다라고 놓고서 풀었을 때 나오는 방정식의 근은 뭘 얘기한다? 두 함수의 만나는 점의 x좌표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지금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 알파가 되는 거고요. 삼이 뭐가 되는 거다? 베타가 된다. 우리 이렇게 봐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뭐였다? 알파일 때의 f의 값. 그치? 즉 f 알파를 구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한번 f 알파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 알파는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되니까 어디다 집어넣을까? 음, 여기다 집어넣을까? 이것도 우리 에프엑스라는 거 우리 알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 알, 마이너스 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 해서 우리 얼마가 나온다? 일이 나와줍니다. 그래서 최소값은 일, 이렇게 우리가 답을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끝인 줄 알았겠지만 지금 사실 여기서는 우리 끝이 아니라 한 가지 더 설명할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 요거까지 우리 들어주면 좀 좋겠다고 생각이 드는데 잘 봐요. 내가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를 만난다고 그릴 때 어떻게 포함, 어떻게 그렸냐면요. 에프엑스랑 일차함수가 만난다. 그때 여기 알파하고 베타 여기 사이에 누가 있냐면요, 에프엑스의 꼭지점이 있게 내가 만들도, 어, 꼭지점이 있도록 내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럴 수도 있는데요. 또 다른 경우도 사실 고려를 해줘야 됩니다. 왜? 만나는 두 점 사이에 꼭지점이 없을 수도 있기 때문이지. 한번 가보자. 어떤 경우가 있을 수도 있냐면요. 이거 한번 그리, 여기는 지우고 갈게. 우리 아직 필기 다 못했거나 아직 이해가 안 됐으면 정지시키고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음. 사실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요. 우리 이차 함수가요, 어떻게 생길 수 있냐면 이렇게 우리 이차 함수가 생길 수 있겠지. y는 에프엑스가. 맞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x는 이라는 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기울기 이인 직선이 사실 어떻게 지나갈 수 있었냐면은 어떻게? 어, 검은색 똑같이 그리면 이렇게도 사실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아까 같은 경우는 뭐야? 만나는 두 점 사이에, 아까 같은 경우는 뭐야? 만나는 두 점 사이에 꼭지점, 에프엑스의 꼭지점이 있었다고 하면은 요거는 뭐야? 만나는 두 점 사이에 꼭지점이 있다 없다? 없다. 요렇게 우리가 볼 수 있겠지. 사실 이런 경우도 우리 있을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우리가 뭐, 했, 뭐 했어야 돼? 고려를 해줬어야 된다. 맞지? 근데 잘 보면은 우리 요 직선의 방정식 뭐라고 했죠? y는 이 엑스 더하기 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봐봐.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서 그럼 우리 만나는 점이 있으니까 여기가 우리 x는 알파가 되는 점이고요. 여기가 우리 x는 뭐가 되는 점이야? 베타가 되는 점이잖아. 그러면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서 라고 했으니까 그래프는 어디를 얘기해 주는 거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의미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랬을 때 최대값이 얼마라고 했어? 십이라고 했으니까 이때 같은 경우는 여기에 높이를 우리 뭐라고 보는 거야? y는 십이라고 본다는 거지, 그치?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어 여기 축의 방정식이 우리 얼마라는 것도 알 수 있어? x는 이라는 것도 알 수 있어. 그때 y는 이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지나가면 여기에 높이는 뭐가 된다는 것도 알 수 있어. 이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결과니까 여기다 이를 집어넣는 거니까 얼마가 나와? 칠이 나와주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y는 칠이 y는 십보다 더 높은 쪽에 있어야 됩니다. 라는 이런 그래프 모양이 나옵니다. 어때? 이럴 수 있어 없어? 이럴 수 없지, 그치? 그래서 아 이런 경우는 그래서 안 됩니다. 그래서 되는 경우는요, 이렇게 이차 함수하고 직선이 지나갔을 때 만나는 두 점 사이에 꼭지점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요 그래프만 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 그래프는 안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왜 이 그래프, 왜 이 그래프를 내가 이렇게 그렸는지에 대해서 어, 그치, 한번 꼭 생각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안 되고 여러 가지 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한번 제시해 보고 거기서 하나하나 지워나가는 연습을 꼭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함정에 빠지지 않습니다. 만약 내가 이거를 내 만약에 내 이 문제를 시험 문제 내고 싶어. 이 문제를 내 시험 문제 내고 싶어. 근데 이렇게 보면은 어, 이렇게, 이렇게 놓고 풀면은 너무 간단하게 풀어버릴 것 같아. 그럼 나는 어떻게 변형할 거야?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해버린다는 거지. 요, 이런 모양이 안 되고 어떤 모양이 되게? 이런 모양이 되어버리게 변, 변형을 해버린다는 거지. 나라면 그렇겠는데 뭐 어쨌든 간에요. 아, 네. <laughs> 이것까지 이해를 하셨다면 정말로 잘하셨습니다. 진짜로 끝.